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함께 기도하는 공동 기도의 날입니다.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비상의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비상은 일상이 아니죠. 그야말로 위급한 상황입니다. 온 세계가 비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상의 시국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비상의 때에 하나님의 비상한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비상한 때에 비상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같이 그렇게 비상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단수가 아니더라고요. 복수입니다. 우리가 함께 공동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비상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 분명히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믿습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말씀의 결단을 가지고 함께 찬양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 비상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만 갈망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로 이 비상이 비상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확진자가 나온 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을 위로해 주시고 고난을 넉넉히 이김으로 교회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히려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함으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치유를 위한 신일교회 공동기도를 시작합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일상의 평강이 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소서. 속히 몸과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게 하시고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능력을 베푸소서. 이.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앞서서 일하는 질병관리본부, 방역당국, 의료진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비난하고 판단하는 소리보다는 사랑과 위로의 소리가 퍼지도록 하소서.
삼. 미국과 유럽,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고 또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민족과 열방, 모든 나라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전 세계가 하나님의 신적 권위에 순복하게 하시고 팬데믹으로부터 벗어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 낭독하신 기도문을 붙잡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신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한 혼란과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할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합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처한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영적인 통찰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건강과 혜안을 주시고 리더의 자리에서 외롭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며 항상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 교회를 섬기는 당회원들과 부교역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삼. 정체된 여러 사역들이 있습니다. 목장 개강, 평신도 양육훈련 등 여러 사역들을 하루속히 시작할 수 있도록 좋은 여건을 열어 주옵소서. 움츠렸던 가슴을 펴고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새 힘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함께 낭독하신 기도문을 붙잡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역사회와 가정의 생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지역사회와 가정을 위한 기도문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위축된 경제활동으로 인하여 많은 분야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속히 진정되어져서 성도들의 생업에 빈궁하거나 모자람이 없게 하시고 위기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우리의 가정의 어린이들과 노역자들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보호하시어 감염되지 않도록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삼. 신일교회가 금천구 지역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여 주의 평안과 주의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금천구의 삼백여 개의 교회가 세상을 향해 선한 영향을, 영향력을 끼치도록 힘을 주옵소서. 함께 낭독하실 기도문을 붙잡고 지역사회와 가정의 생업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회가 아닌 가정에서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영상을 그저 관람하는 것이 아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예배드리는 각 가정마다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은혜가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이. 지금 우리 자녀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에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월 육일로 예정된 개학 일정에 차질이 없게 하시고 이를 주관하는 교육부 관계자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각 가정에 있는 동안 양육하는 부모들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자녀의 마음을 잘 살피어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삼. 우리의 자녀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 세상의 것에 관심 갖지 않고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를 묵상하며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가게 하소서. 신일교회 다음 세대가 성경적 비전을 가지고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세계 선교와 세계 경영에 앞장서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낭독하신 기도문을 붙잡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교회 공동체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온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예배당마다 닫힌 문들이 다시 열리고 주의 영광이 빛나는 예배가 속히 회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또한 지금 주어진 상황에 낙심하지 않고 도리어 주일 현장 예배, 온라인 실시간 예배, 다음 세대 온라인 영상 예배, 가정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이. 코로나로 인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는 감사를 주셨으니 돌아오는 주일 모든 성도들의 가슴에 끓어오르는 예배드림이 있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서 예배하든지 왕이신 하나님 앞에 한없는 경배와 찬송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그곳에 임함을 체험하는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삼. 사랑으로 준비하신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감격과 심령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영아부에서 청년국에 이르기까지 다음 세대 사역자들이 선포하는 말씀과 찬양을 통해 자녀들의 영혼이 살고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예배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낭독하신 기도문을 붙잡고 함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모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절기로 춘분이죠. 봄이 왔습니다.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도 봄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를 이길 수가 없고 우리의 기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일 동안도 평안하시고 기도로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